는 죽어서 자기가 살던 굴로 머리를 향한다고 하죠. 우리 사람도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무척 큽니다. 오늘 함께할 Going Home 이라는 노래를 통해 고향에 대한 그리움에 흠뻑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Going home, going home, going home, going home. 자, 집으로 간다, 집으로 간다, 또는 집으로 가리라, 집으로 가리라, 집으로 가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느낄 수 있는 노래입니다. I'm just going home. I'm just going home. Just 이 단어는 단지, 오직, 뭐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단지, 그냥 말고도 강조의 용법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반드시라고 해석을 해봤습니다. 반드시 고향으로 가겠다. Quiet like some still day. Quiet like some still day. Still하고 quiet은 고요하다, 평온한 이런 뜻으로 거의 같은 뜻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like은 뭐뭐와 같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주 평온한 날처럼, 고요한 날처럼 평온한, 고요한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날에 고향으로 가겠다라는 뜻이죠. I'm yes going home. I'm yes going home. 앞에서는 just 썼는데 yes를 썼습니다. 둘 다 같은 뜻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집으로 꼭 가겠다. It's not far. Yes, close by. It's not far. Yes, close by. 멀지 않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가까이 있습니다. 고향이 멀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가까운 고향도 바쁘다는 핑계로 잘 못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Through an open door. Through an open door.
Through는 뭐뭐를 지나서 이런 뜻입니다. 열린 문을 지나서, 열린 문을 지나서 고향으로 가겠다. Work all done. Care laid by. Work all done. Care laid by. 자, 일은 모두 마무리하고, care, 걱정, 걱정은 laid by, 내려놓고, 이 laid는 원래 lay라는 단어가 원형입니다. lay는 무엇 무엇을 놓다, 내려놓다, 무엇 무엇을 어디다가 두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laid by 이렇게 쓰면 이 걱정은 어딘가에 내려놓여졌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걱정은 내려놓고 하던 일도 모두 마무리하고 그리고 집으로, 고향으로 가겠다. Going to fear no more. Going to fear no more. 자, 이 going to의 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Going to 다음에 어떤 장소가 나오면 이때 going to는 어디 어디로 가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장소를 향해서 가는 중이다. 그런데 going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이때 이 going to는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하려고 한다 이런 뜻으로 해석합니다. 여기서 이 fear는 두려움이라는 명사도 있지만 두려워하다라는 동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그래서 going to 동사, going to 동사 이 패턴으로 사용된 거죠. 그래서 두려워할 것이다. 그런데 뒤에 부정문이 나왔으니까 no more가 있으니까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Mother's there expecting. Expecting은 두 번째 강세가 있습니다. Me. Mother's there expecting me. Mother's는 mother is의 줄임말입니다. 어머님이 거기서 expecting me. Expect는 기대하다 이런 뜻인데 내가 오기만을 기대하고 계신다. 즉 기다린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Father's waiting too. Father's waiting too. 여기서 이 fathers도 father is의 축약형이죠. 아빠도 waiting too 마찬가지로 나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Lots of folk gathered there. Lots of folk gathered there. Lots of는 많은 이란 뜻입니다.
Folk는 마을 사람들 이런 뜻입니다. 마을 주민, 마을 사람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gathered, gather는 모이다 이런 뜻입니다. 모였습니다. There, 거기에, 고향에 많은 마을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모여서 살고 있다라는 뜻이죠. All the friends I knew. All the friends I knew. 자, 모든 친구들도 거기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친구죠? 내가 알고 있는 그 친구들도 모두 고향에 있습니다. I'm going home. I'm going home. 고향으로 가리라. Nothing lost, all's gain. Nothing lost, all's gain. 자, 잃을 것은 nothing, 아무것도 없습니다. Alls는 all is의 축약형입니다. 이 gain이라는 단어는 명사로도 사용이 되고 동사로도 사용이 됩니다. 동사로 사용되면 얻다라는 뜻입니다. 명사는 얻은 것이죠. 얻은 것. 다른 말로 이득이라는 뜻도 됩니다. 모든 것이 이득이다. 즉 저는 이 이득을 좀 축복이란 단어로 조금 바꿨습니다. 느낌을 좀 다르게. 자, 고향에서는 잃을 것도 없어. 고향에서는 모든 것이 다 축복이야. 이렇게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No more fret, nor pain. No more fret, nor pain. Fret은 근심이란 뜻입니다. 근심도 없고 nor 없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Pain, 고통도 없습니다. 근심, 고통 없는 곳, 그것이 고향입니다. No more stumbling on the way. No more stumbling on the way. 자, stumble은 어디에 걸려서 넘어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걸려 넘어질 일이 더 이상 없습니다. On the way, 가는 길에. 고향으로 가는 길은 순탄하기만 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No more longing for the day. No more longing for the day. Long for는 갈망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갈망하다, 기대하다, 어떤 날이 오기만을 애타게 기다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 날을 갈망하는 일은 더 이상 없다. 그 날이라는 것은 어떤 세상 살면서 이루고자 하는 성취하고자 하는 그런 날이죠. 뭐 돈이 됐든 뭐 승진이 됐든 뭐 취업이 됐든. 그런데 그런 날이 오기만을 갈망하는 그런 일은 더 이상 없다. 즉 욕심을 부리지 않아도 되는 곳, 그런 곳이 고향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Going to roam no more. 자, 이 roam이라는 단어도 동사로 사용됐기 때문에 이 going to는 가다가 아니라 할 예정이다. Roam은 배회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뒤에 부정의 내용이 왔기 때문에 같이 합치면 더 이상 배회하지 않을 것이다. 더 이상 방황하지 않을 것이다. Morning star lights the way. Morning star lights the way. 아침의 별이 light, 이건 여기서 동사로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빛을 비추다 이런 뜻입니다. 빛을 비추다. 아침의 별이 내가 고향으로 가는 길을 비추고 있습니다. Restless dreams all done. Restless dreams are done. Rest는 휴식이란 뜻이고 less는 무엇 무엇이 없는 이런 뜻입니다. 휴식이 없는 이런 말은 불안한 이런 뜻입니다. 불안한 꿈들이 are done, 모두 이루어졌다. 모두 사라졌다. 네, 현대사회에 살면서 이 여러 가지 불안한 그런 꿈들을 꾸게 되는데 이런 일은 이제 더 이상 고향에 가면 없어진다, 사라진다. Shadows gone, break of day. Shadows gone, break of day. Shadows는 그림자라는 뜻인데 어둠이라는 뜻으로도 볼 수 있겠죠. 자, 어둠은 가고 break of day, 밤이 지나고 break of day, 날이 밝았다 이런 뜻입니다. 이 break은 원래 뭐 깨지다 이런 뜻인데 어떤 일이 지속되다가 그 지속되는 중간을 깨는 것, 이것이 break입니다. 그래서 밤이 계속 되었다가 계속 캄캄한 밤이 됐다가 break가 됐다. 해가 떠서 이 어둠이 깨지는 것, 이것을 날이 밝다라고 우리는 표현합니다. 이렇게 break를 쓸 수가 있습니다. Real life yes begun. Real life yes begun. 진정한 삶이 네, 시작되었습니다.
There's no break, ain't no end. There's no break, ain't no end. There's는 there is의 축약형이죠. 뭐뭐가 있다. 그런데 no가 있으니까 없다 라고 해석합니다. 이 break, 이 break는 아까 앞에서 어떤 일이 계속되다가 중간에 멈추는 거, 이런 걸 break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어떤 일을 하다가 중간에 멈추는 거, 이것을 우리는 포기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포기로 해석을 해봤습니다. 포기도 없다. Ain't는 is not의 축약형인데 옛날식 표현입니다. 요즘은 is not의 축약형은 isn't입니다. 그런데 가끔 이렇게도 약간 옛날식 영어 표현입니다. 없습니다. 뭐가? No end. 끝도 없습니다. 포기도 없고 끝도 없다. 네, 고향의 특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Yes, a living on. Yes, a living on. 네, a living, 삶이 on, 계속되다 이런 뜻인데, 네, 계속 삶이 이어질 뿐입니다. 포기도 없고 끝도 없고 계속되는 것이다. Wide awake with a smile. Wide awake with a smile. With a smile은 미소와 함께, 미소를 가지고, wide는 넓은 이란 뜻인데 완전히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Awake는 잠이 깬, 미소를 머금고 완전히 잠이 깬 상태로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고향입니다. 고향에서 이렇게 항상 웃음과 함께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는 곳이다 라는 뜻이죠. Going on and on. Going on and on. 갑니다. On and on 하면 계속. 그런 곳이 있다면 멈추지 않고 어떻게든 가고자 하겠죠. 그것이 바로 고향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Going Home이라는 노래의 가사, 의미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뒤에 이어지는 원곡 들어보시면서 가사의 의미 깊이 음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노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